너무 예쁘다. 서준아, 우리 거기는 있어. 아, 먹어봐, 유진이. 오. 조심해, 유아. 안 다치게 조심해. 응. 먹자, 서로야.
어, 감사합니다.
선생님하고 간식도 먹자. 아빠랑 어제 우유 마셨지? 넣어줘봐.
야, 뭐해?
아빠 있는지 확인도 하고.
주방놀이해? 유아 안녕.
이따 점심 먹고.
유아, 아빠 간다니까.
<laughs> 서로는 가는 거 아니야.
여기.
유아, 유아 아빠 갈게.
서로 이제 아빠 이따 만나요.
이따 보자, 서로야.
네, 이제 가시면 되세요.
안녕.
<laughs> 더 끌면 애들이 힘들어해요.
안녕, 서로야.
이제서야 오는 거야?
<laughs> 빠이빠이. 자, 아빠 빠이빠이. 서준이 아빠 아니고.
안녕.
어떡해. 다녀왔습니다.
서로야, 잘 있었어?
엄마. 얘네는 울지도 않고 <laughs> 이제 그러는 거야?
유아, 아빠한테 안 와?
네, 밥도 잘 먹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 아니, 이런
서로야, 여기 좋지?
야, 밥도 잘 먹었어?
친구는 또 처음이에요?
<laughs> 어, 유아.
<laughs> 아니, 서로 같이 있어봐서 그런가 봐요. 서로 의지해가지고.
다행이다, 드디어.